마스크를 쓰고 설교를 이렇게 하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땀도 차고 귀도 여기 뭐 뒤에가 막 이렇게 아프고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났을 텐데 잘 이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으라 이렇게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2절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혼인잔치의 어떤 상징성은 하나님과 우리의 어떤 관계를 신랑과 신부로 비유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을 때의 어떤 기쁨의 잔치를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15장을 보면 일곱째 나팔 이후에 하나님의 호명을 받아서 부활에 이른 사람들이 영광스럽게 변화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사단의 사망을 이기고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건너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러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가서 요한계시록 19장을 보면 이들의 모습을 다시 조명합니다. 조명하면서 요한계시록 19장을 보면 혼인잔치로 비유하고 있으면서 연이은 할렐루야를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19장 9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장 9절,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아멘. 혼인잔치는 물론 상징적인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영생에 이를 수 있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연합이, 선제되어 연합이 되어야 온전한 영생에 이를 수 있다. 천국에 이를 수 있다. 이 온전한 연합을 사람들의 혼인과 비유하여 설명하신 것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는 신부가 되는 길은 첫 번째, 믿음을 세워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 그가 세우신 소망을 놓지 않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쫓아서 사명을 감당하며 예수의 행함을 행하여 사단을 끝까지 이기는 것이 세 번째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는 신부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의 정하신 날에 하나님의 호명을 받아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는 그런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빕니다. 오늘 주시는 서론의 말씀은 사무엘 하로 가겠습니다. 사무엘 하 1장입니다. 1장 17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사무엘 하 1장 17절에서 27절까지. 사무엘 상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다윗의 어린 시절이 이렇게 나오면서 사울이 또 등장하죠. 사람들이 자신들의 왕을 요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선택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렇게 사울을 선택해서 기름 부어서 왕을 세웁니다. 나중에 이 사울이 하나님을 놓치게 됩니다. 하나님을 놓치게 돼서 악령이 됩니다. 이 다윗이 자꾸만 골리앗도 이기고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어가니까 자꾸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사무엘 상에 나오죠. 그래서 나중에 결국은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이 블레셋 전쟁에서 죽게 되는 것들로 이렇게 막을 내리고 사무엘 하가 이렇게 일어나면서 다윗의 이제 전성기가 이렇게 사무엘 하에서 사무엘 하는 다윗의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열왕기가 들어가면 솔로몬의 시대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시대가 열어지는 것이 이 역사책입니다. 이게 쉽게 얘기하면 그 모습의 사무엘하 1장 17절 27절까지 이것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조문을 받으리라. 죽게 되면 수동태죠. 조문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조문을 죽는다는 얘기를 이렇게 완곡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조문을 받으리라. 이곳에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이 블레셋의 공격으로 죽자 다윗이 슬픈 노래를 부르면서 조상하는 것을, 조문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어요. 다윗이 자기를 그렇게 힘들게 했던 사울이지만 하나님이 세운 그 지도자를 죽었을 때 그 슬피 울면서 기도를 하고 조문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어찌 했든 간에 사울이 아들 요나단과 같이 죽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는 가문의 몰락을 의미하는 하나님의 심판일 수 있는 죽음입니다. 이 심판은 사울의 불신앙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선택되어서 기름 부어짐을 받아 세워진 그런 사울이, 그러한 자가 하나님을 놓치고 사단에 잡혀서 얻은 결과인 것입니다.
이 본문을 통하여 주시는 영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호명을 받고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사단의 간기를 따라 영원한 사망에 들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울이 조문을 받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청함을 받지 못하면 영원히 죽는 존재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천국에 이른 사람들이 할렐루야를 부르며 계시록에서 봤던 대로 할렐루야를 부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때에 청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사람들의 슬픈 조문을 받게 되고 더불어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날이 이르러 영원토록 진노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슬프고 슬픈 존재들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신앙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소망하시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호명을 받으셔서 슬픈 조문을 피하는 그런 복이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빕니다. 오늘 본론의 첫 말씀은 사무엘하 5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5장 6절에서부터 10절까지입니다. 사무엘하 5장 6절에서 10절까지 이곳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시온성을 되찾으라 이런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시온성은 어디냐면 다윗성이라고도 하고 예루살렘 성을 얘기하는 것이죠. 초기 가나안 정복 시에 잠시 정복했다가 각 지파별 정복 시기에 빼앗겼어요. 그래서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까지 여부스 족속의 소유로 있었습니다. 이 시온성이 여부스 족속의 소유로 있었는데 다윗에 의해서 다시 되찾았다는 것을 내용을 하고 있어요. 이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 이 시온성은 이 도시 예루살렘 남쪽 끝에 어떤 거룩한 언덕, 거룩한 언덕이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어떤 언덕이었던 것 같아요. 뭐 제사를 지냈는지 모르겠는데 이 거룩한 언덕을 지칭하는 것이 시온입니다. 시온이라는 뜻이 거룩한 언덕을 지칭하는 시온에서 유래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온성은 산성이면서 요새화된 어떤 도시가 그 안에 있는데 다윗에 의해서 정복되어서 다윗성으로 불려지기도 하고 또 예루살렘 성으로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먼저 현재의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 사단의 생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 중에서 그 어떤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말씀이 무엇일까를 한번 받아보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5장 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여부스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다윗을 향해서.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며, 산성이고 요새고 이 시온성을 여부스 사람들이 지키고 있으면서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들어오지 못할 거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 영적인 말씀으로 오늘 주시는 것들은 이런 것이죠. 현재의 영적인 어떤 상태는 뭐냐면 사단의 생각을 이야기합니다. 사단은 반드시 우리를 이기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마지막까지 새 예루살렘 성에, 천국에 있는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 이것이 이 여부스의 사람들의 생각을 우리 영적으로 주시는데 이게 지금 현재 사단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죽이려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단과의 영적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미리 보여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5장 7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라 하니. 뭔 얘기냐면 이걸 왜 이 말씀을 주시냐면 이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은 반드시 이기게 된다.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이기게 된다. 아멘. 예.
아멘.
세 번째, 왜 이런 사단과의 결과, 왜 사단을 이기게 되는가 하는 것 결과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는 이기게 된다. 이 싸움은 반드시 이긴다. 이 싸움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여호와의 전쟁이다. 아멘.
아멘.
내가 하는 싸움이 아니다. 나를 의지하면 반드시 이기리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십니다. 아멘. 사단은 마지막까지 우리의 가는 길을 막고 새 예루살렘 성의 입성을 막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사단의 훼방을 넘어서 사단의 사망을 이기고 마침내 하나님이 세우신 시온성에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주는 모든 거짓된 말들과 두려움을 이기시고 승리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본론의 두 번째 말씀은 사무엘하 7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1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이 본론의 말씀은 또 이렇게 보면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 유다의 왕이 되었다가 이스라엘까지 다 흡수하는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으로, 여호와의 궤를 이렇게 엘리 제사장 때 이렇게 보면 믿음이 없어서 뺏기죠. 근데 그 여호와 궤를 다윗성으로 옮겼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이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는 명령을 하심을 오늘 그 내용을 하고 있어요. 성전을 건축하라, 다윗에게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 4절에서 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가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다윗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단 선지자 입을 통해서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살집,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아멘. 아멘.
아멘.
네, 아멘. 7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7절을 보면 오직 사랑하는 다윗에게만 성전 건축을 명한다고 하십니다. 아무에게 성전 건축을 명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니까 너에게 성전 건축을 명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 이하를 이렇게 보면 그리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면 다윗의 나라와 그 왕위를 이 땅에서 견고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에게 주셨던 말씀은 글자 그대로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성전을 의미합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눈에 보이는 성전도 중요할 것입니다. 그런 성전 건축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박 목사에게 오는 성전 건축에 대한 것들이 오죠. 이런 걸 감당하는 사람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영적인 성전을 건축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 영적인 성전은 우리 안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성전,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적인 싸움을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러 하늘 성전의 일부가 되어 완전한 성전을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온전한 사명 감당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건설에 참여하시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 세 번째 본론의 말씀은 사무엘하 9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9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라입니다. 이곳의 내용을 보면 다윗이 다 멸망해버린 사울의 가문에서 요나단과의 사랑, 우정, 이걸 생각하면서 은혜 베풀기를 마음먹고 그때까지 살아있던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라는 요나단의 아들에게 사울의 기업을 물려주고 다윗이 돌보아주면서 편안하게 살게 했다. 그런 것이 내용입니다. 사무엘하 9장 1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아멘. 잘 묵상해 봐야 됩니다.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후손 므비보셋이 은혜를 받게 된 이 사례를 통해서 주시는 영적인 말씀은 우리의 후손이, 우리와 관계된 사람들이 은혜를 받을 만한 조건을 세우는 그 사명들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들에게 기도하라, 주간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관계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왜 이렇게 이야기하느냐면 여러분들의 그 기도를 통해서 은혜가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사명 감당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문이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을 생각하여서 다윗을 살리려는 그 요나단의 그 심정을 생각하면서 사울이 가문이 다 몰락해버린 사울 가문 중에서 그 아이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 가문을 세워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하여 다 때가 이루었다고 생각하고 다 사단에 잡힌 그 속에서 여러분들의 그 기도를 기억하시고 사단에 잡혀있는 여러분들 관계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겠다는 영적인 말씀을 오늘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만한 믿음을 세우시기를 빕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명을 다하여 전한 사명들을 감당하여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빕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은 처음에 봤던 요한복음 2장으로 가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2장에 요한복음 2장에 있는 그 표적은 요한복음에만 있는 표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보면 오늘 새벽에 이렇게 묵상하고 이렇게 했는데 <clears throat> 가나라는 곳이 나사렛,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지만 갈릴리 지역 나사렛에서 자라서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데 나사렛에서 가까운 곳이었던 것 같고 여기 나오는 어머니 마리아의 어떤 관계된 관련성 있는, 친척이 아니더라도 관련성 있는 곳에 청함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의 어머니도 청함을 받고 예수와 제자들도 이렇게 청함을 받은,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그래서 이 지역에 이렇게 결혼식을 보면 한 일주일씩 막 계속되고 이렇게 그랬다고 이렇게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예수께서 갈릴리의 한 혼인잔치에 참여하였음을 내용을 알리고 있는 것이 내용입니다. 이곳에서 예수께서는 대단히 중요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은 인간으로 할 수 없는 기적이에요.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오늘 설교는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낸 이 기적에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오늘 설교의 중심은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혼인잔치의 어떤 중심에 계셨다는 것을 드러내시면서 우리에게 영적인 혼인잔치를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과 영원한 합일, 연합을 이루는 하나님의 주체이신 천국의 혼인잔치의 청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피를 받아 영생의 복을 누리라 말씀하십니다. 아직 이 땅은 영적인 전쟁 중입니다. 오늘 온전히 하나님의 천국을 이룬 그런 믿음의 자녀들로 거듭나시기를 빕니다. 또한 미래의 은혜의 날들을 소망하시고 사단을 이기시기를 빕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사모하시고 그 은혜를 받아 사단의 사망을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으시기를 빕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시기를 빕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전한 성전을 이루시기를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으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그런 시간들이 있기를 빕니다. 온전한 회개 속에서 자신을 치며 온전한 믿음을 세우고 하나님이 주신 그 길을 따라 소망을 가지고 그 푯대를 놓치지 않고 달려갈 길 다 달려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를 생명을 주신 뜻을 이해하고 그 사명을 저희에게 주신 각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이 서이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이 예정한 모든 사람들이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는 그런 복 있는 은혜의 날들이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370.